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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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이 새끼가 야
엎드려 엎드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돌발, 장갑 낀 사람 1점프당 1달러.
님 점프해봐요 점프. 님 점프.
수류탄 미션 할라면 많이 밀리나요?
점프. 옷 줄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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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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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계속 뛰어! 뛰어! 13, 14, 15, 16, 17, 18, 19, 20, 뛰어!
뛰어!
야, 이 방풀 새끼야! 내 말 들리잖아!
뭐야, 굴린 뭐야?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뛰어! 25, 26, 오케이, 26. 아, 이래서 한국 서버를 못하겠어. 방풀, 씨. 아, 그 사람 말고. 그 사람 말고 내 목소리가 나한테 들렸잖아요.
마이크를 쓰다니.
아이고, 신호님! 26번째 점프 26,000원 토큰 후원 감사합니다. 역시 점프 게이드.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장갑 계신 분들이 또 점프를 잘하시네요. 네. 아주 좋구요. 저격을 온다고요? 야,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어, 너 아까 점프맨이야?
아니 이거 저 저격 아니라 이거 목소리 비슷해서 방송 찾아왔는데.
아, 진짜. 거기 사람 갔어요. 노보 사람 갔어. 노보 사람 갔어. 노보 사람 밀배 가야 돼. 밀배 가야 돼. 노보 사람 갔어.
아니 이거 저 강퇴당했어요.
아, 저격하러 간다길래 강퇴했지. 채팅에 저격하러 갑니다 쳤잖아. 그럼 원래 그게 강퇴야, 강퇴. 친구야, 날 어디까지 끌고 갈 셈이야, 친구야? 친구야, 우리 데이트는 아니잖아. 우리 여기 배틀로얄 1등 하는 게임인데 우리 데이트하러 온 거 아니잖아, 그지? 야, 어떻게 내가 허리라도 잡을까?
예? 예, 잡으세요.
잡았어. 우리 데이트하러 온 거 아니잖아. 어디까지 가려고. 나 지금 막 설레려고 하는데?
어디 갈까요 그럼?
밀배 갔어야지. 막 어디 갈까 하면은 빨리 갔어야지. 안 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친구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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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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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로, 우리 말로 하자, 말로. 침착해. 원하는 게 뭐야?
강퇴 풀었어요? 강퇴?
아니, 풀게. 지금 어떻게 풀어? 게임하고 있는데.
지금 침착해.
갑니다.
어디 간대, 어디 간대, 어디 간대, 어디 갈 건데, 어디 갈 건데. 아니, 왜 바다로 왜 가 지금? 아직 여름 안 됐어. 아니 추워, 추워. 날씨 추워 아직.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야, 우리 주먹으로 진검승부 한번 할까? 이렇게 된 거? 한번 할까?
뚜뚜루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뚜뚜루뚜뚜.
이 벙커 안으로 와, 벙커 안으로. 총 안 먹기. 좋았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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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가자.
먼저 뒤로 가세요, 많이.
왜? 아, 나 그런 거. 아, 너 진짜.
힘들잖아요.
나강 해플레 같이 죽을래?
너 진짜.
피해 보세요.
피해보라고? 오토바이 피해보라고? <laughs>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아니, 주먹싸움 하자니까 왜 치려 그래? 아니, 주먹싸움 하자니까 주먹. 가야.
나와요, 나와.
너 주먹싸움 좀 잘해? 바람처럼 스쳐가는. 오, 너 rating 몇이야? 무빙이 심상치 않다.
저 2300.
2300이라고?
예. 저기요.
미안, 내가 더 낫다. 미안. 미안, 내가 더 낫네. 미안. <laughs> 아니, 무슨 납치를 해, 이 새끼가. 나 총 있다, 오지 마라. 나 UMP 있다, 오지 마라.
배틀그라운드가 생존 게임.
오오. 뭐야. 야, 친구야! 너무한 거 아니야? 뒤질래? 그걸로 뭐 잡을게, 나? 언제 뛰어왔냐, 여기까지? 지금 사이가 들고 뻐기고 있네. 아. 아까 스커스 미션 있었죠? 아, 잠시만, 나 쟤한테 관심 좀 줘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친구야! 친구야! 아니, 기다려봐, 친구야! 아니, 기다려봐, 친구야. 아, 말로 하자, 말로. 말로, 말로, 말로.
저거 참교육 좀 해줘요.
살려주세요,
제가
아, 그냥 기다려봐.
살려주세요.
말로 왜 총을 쏴, 임마!
점프 넘나 많이 했어.
야, 너 rating 몇이야? 아, 진짜 아니, 나 그런 놈 아니야. 진짜로.
Rating이요?
어.
솔로요, 듀오요?
솔로. 아니, 실력이 어딘데,
솔로 별로 아닌데.
수류탄 화염병 킬까지 포함 킬당
실력이.
랭커는 찍죠.
2덜렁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죠.
아, 야, 너 잘하네. 너 기다려봐. 너 진짜 주먹싸움 갈까, 우리? 어때?
예?
주먹싸움 갈까, 진짜로?
총 버려요. 총 버려요.
야, 너부터 버려. 나는 방송하잖아. 나 진짜 무조건 버려, 나는 진짜로. 나 그런 짓 안 해. 내 이미지 알잖아.
일단 하나 버려요, 일단.
아, 하나, 아니, 뭐 하나 버리나 뭐 똑같지 뭐. 야, 솔로하면 지금 쌌지 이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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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아니, 나는 방송하는 사람인데. 야, 두 개 다 버렸어.
같이 내려놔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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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이 새끼가, 야.
야,
엎드려, 엎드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형 임마 예비군도 끝났는데 지금 시켜야겠어?
서로 치사해.
아, 이래야 되냐 진짜? 나 진짜 예비군도 끝났는데 이래야겠어 우리?
뒤로 돌아.
뭐라고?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앞으로 돌아.
야!
일어나.
권총.
앉아. 잘했어.
야, 일로 와봐. 어디가?
왜요?
야! 아! 실패했어!
어디서, 이씨.
실패했어! 아, 권총 실패했어! 아, 머리 한 대 깠는데 머리 한 방에 안 죽네. 아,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우리 애몽님 감사합니다. 렁재님 감사해요. 우리 투수님 감사합니다.
바보돼지.
아이고, 지금 했었어야 되는데 투수님. 아, 우리 0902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분이 나 점프 많이 해가지고 26,000원 벌게 해줬어. 아니, 이거 뭐야?
방금 탈인간급 단속이었다.
아, 이 새끼 또 왔어. 야, 너 왜 또 왔어? 이 새끼 저격 또 하고 있네. 아, 그만 좀 와. 아, 그만 와, 이 새끼야. 그만 와. 그만 와, 임마. 왜 계속 와?
저기요, 저기요. 밴
어? 아, 풀리겠지 언젠가. 아, 왜 계속 따라와?
아, 저 일부러 한 것도 아닌데.
돼 물결표 하 컴퓨터는 컴마왕 군림보는.
어?
밴 풀어줘요, 밴.
아, 왜 나 왜 죽였어?
아니,
나 안 죽일라 그랬어. 위협구였어.
머리만 쏘던데.
야, 머리만 쐈으면 너 죽었지.
대장님 이제 가야해요. 나중에 통 큰 후원
그러면 우리 가면 진짜 진검승부하자.
예.
할게요. 치킨까지야.
이 상태로 우리 주먹해서 네가 이기면 내
그래서 컴퓨터는.
예.
밴 풀어줄게. 너 아까 아이디 뭐였지? 노랑 뭐? 뭐였지 아이디? 노랑.
노랑머리 외국인.
오케이. 그럼 너 주먹 싸움에서 나한테 이기면 내가 풀어줄게. 오케이?
림보형 진짜 미안해요.
아, 서로 총 버립시다, 이제.
요즘
진짜로.
아이, 안 쏴 나는.
바빠서 못 왔는데 이제 오네요.
난 스트리머인데 내가 왜 쏴 임마.
유유.
아,
너는 총 없잖아 어차피. 그냥 주먹해 임마. 아, 보여 총 없는 거.
그럼 총 하나씩 가져. 총 하나씩 가져요.
총 안 쏴.
총 하나씩.
뭘 총 하나씩 가져. 내가 널 어떻게 믿어. 나보고 바로 엎드리라며.
제가 형을 어떻게 믿어요?
엎드려 이 새끼야. 그러면 엎드려.
제가 형을 어떻게 믿어요?
엎드려. 차려. 엎드려. 몇 살이야? 군대 갔다 왔어?
아니요.
군대 안 갔다 왔어? 너 이 새끼 PT 11번 준비!
예.
뭔지 모르지?
예?
PT 8번 몸통 비트기 준비!
예.
1번 올빼미 고개 듭니다.
준비.
고개 듭니다. 1번 올빼미 고개 숙이지 않습니다.
예.
컴퓨터는 컴퓨터 설마 몰라?
컴퓨터 PC 패밀리.
설마 몰라?
피시 패밀리.
아니. <laughs>
너는 풀어줄 그게 없다 지금. 진짜 이건 모르면 안 됐어. 이건 진짜로. 진짜 이거는 모르면 안 됐어. 진짜 이건 네 잘못이야. 진짜 이거는 모르면 안 됐어 진짜로. 아, 여러분 인정? 솔직히 이거는 명분 인정? 자, 이거 모르면서 지금 나한테 밴 풀어달라고 한 거는 진짜 잘못된 거야. 아니, 컴마왕을 모르면서 지금 나한테 밴을 풀어달라고 한다고? 가족의 준비가 안 돼 있으면서 뭐라고?